이왕재 교수가 2000을 먹고 있더라고요. 2000. 1000, 1000 두 개를 세 번을 먹으니까 하루에 6알을 먹은 거죠. 내가 참 따라 했거든요. 일주일 만에 딱 배가 쫙 낫는 거야. 이야, 난 그렇게 내가 아프고 나서 그런 경험 처음이었습니다. 와, 이게 뭐야 도대체. 내가 수없이 비타민C에 대해서 강의를 많이 했는데 비타민이 13가지인가 그렇거든요. 비타민 A에서부터 13가지인데 그 중에서 비타민 D나 뭐 비타민 E나 비타민 뭐 B나 B5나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해도 금방 표 안 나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비타민 검사하면 부족한 거 많아요. 그래도 잘 살아가거든요. 그런데 비타민 C는 13가지 중에서 유일하게 5개월만 딱 비타민 C를 안 먹으면 죽습니다, 사람이. 그래서 비타민 C는 다른 종류로 여겨야 돼요, 이게. 비타민 C는 하나의 영양소로서 우리가 이렇게 취급할 게 아니고 별도로 취급해야 됩니다. 왜냐? 비타민 C가 부족해가 죽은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옛날에 콜럼버스, 그 다음에 영국 그 해군들 배 타고 막 몇 개월, 몇 년씩 전쟁하고, 그 다음에 대륙 발견하고, 그러면은 고기 싣고 채소 싣고 과일 싣고 과일하고 다 떨어지고 나면은 몇 개월 동안 고기만 먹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비타민C가 부족하잖아요. 괴혈병 걸려가지고 많이 죽었습니다. 처음에는 뭐 전염병인 줄 알았는데 어느 섬에 내려가지고 그게 신과일을 그 원주민들이 주는 걸 먹고 괴혈병이 나서본 거야. 그 비타민C는 부족하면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C에 대해서 좀 잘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비타민C는 단지 항산화 역할만 하는 게 아니고 기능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내 같은 경우에 직장암 되기 전에 왔던 증상 이런 것들이 그 암 전초전에 왔던 거거든요. 계속 더부룩하고 가스가 나가지 않고 이런 상태가 됐는데 그때 당시 어느 병원에 가도 해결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도 한 몇 개월은 없더만은 또 그게 또 생기더라고요. 아, 이게 재발할 모양인데 내가 이런 생각, 이런 증상이 있다가 직장암 진단을 받았으니까 이 재발할 것 같아. 또 그 증상이 또 나타나는구나. 이랬는데 재발은 안 해요. 워낙 그때 채소하고 그다음 과일을 많이 먹어가지고 이 비타민 C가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역할을 많이 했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근래 와가지고 지금 내가 이 더부룩하고 가스를 완전히 제거한 거는 근래 와가지고 비타민 C 먹고 해결돼 버립니다. 20년 동안 해결이 안 되던 게 비타민C, 그 비타민C의 기능은 단지 항산화제 역할만 하는 게 아니고 이런 기능까지 같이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혈당이 있으면은 혈당이 밥 먹고 혈당이 200 이상 올라가면 혈관이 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밥 먹고 여러분들 재가지고 200 이하 같으면은 이 혈관이 안 상합니다. 혈관이 상한다는 것은 산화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혈압이나 혈당이 높더라도 산화만 안 되면 괜찮다. 산화만 안 되면. 그러니까 혈당이 높은 사람이나 혈압이 높은 사람들은 비타민 C를 고단위를 계속 먹으면은 혈관이 절대 안 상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능이에요, 기능. 비타민 C의 기능입니다. 엄청납니다, 이게. 우리가 당뇨가 있는 사람들은 200까지 밥 먹고 나서 200까지 올라가고 하면요, 그 혈관이 상하기 시작합니다. 동맥경화가 오고 심장 관상동맥 쪽에 혈전이 생기고 신장에서 신장 기능이 떨어지고, 신장은 100% 혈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 기관마다 나르는 혈관이 상하면은 영양소가 공급이 안 됩니다. 결국은 혈관이 상해가 다 죽는 거예요, 이게. 항암을 오래 맞으면은요, 독한 항암을 하면은 혈관이 삭습니다. 이걸 막아주는 게 뭐냐? 비타민 C인데, 비타민 C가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고 여러 가지 이게 말이 많아요. 이왕재 교수께서 전문가가 돼가지고 임상을 거쳐가지고 발표하는데도 의사들이 반대를 많이 해요. 의사들이 그 이론을 굉장히 반박을 많이 합니다. 왜냐? 비타민C 먹고 혈관 좋아지고 신장 좋아지고, 그 다음에 내 같은 이런 사람들 뭐 가스 잘 나가고 속이 편안해지고, 그 다음에 암까지 산화, 결국 산화나 치매, 처음 산화거든 이게. 치매 예방은 비타민C가 최고예요, 이게. 처음부터 우리 집 사람은 비타민C를 그렇게 묵었으면은 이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아서 음식만 가지고 조절해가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어떤 데는 당질에 그 수박을 딱 먹고 나면요, 저면은 200으로 팍 뛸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혈관이 상하기 때문에 이 혈관 상한다는 것은 산화거든요. 이걸 잡아주는 게 뭐냐? 비타민C니까 비타민C를 몇 끼마다 먹어줘야 되는 게 몇 끼마다. 비타민C의 효과는 6시간밖에 안 됩니다. 6시간. 아침에 먹고 나면은 점심때까지. 점심때 또 먹고 나면 저녁때까지. 저녁 때 먹고 나면은 11시나 되면 끝납니다. 그 속이 비타민C가 산의 일종이기 때문에 먹으면은 속에 염증이 있다든지 빈속에 먹으면은 따가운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못 먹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은 11시나 하나 더 먹어야 돼요. 그러면은 4, 6, 24, 24시간 동안에 그 비타민C가 산화를 다 잡아주는 거예요.
오늘날 암으로 죽는 사람도 많지만요, 이 심혈관으로 인해서 죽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머리에서 갑자기 터진다든지, 처음부터 심혈관이거든요. 이게 자기도 모르게 혈당으로 인해 가지고 혈관이 상해서 그렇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막아주는 이 항산화제 비타민 C를 우리가 어떻게 먹어야 되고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누가 아, 그거 먹으면 안 된다 하더라. 그 말 한마디 듣고 막 그냥 아주 중요하고 귀중하고 내 몸에 중요한 역할을 할 거를 그냥 끊어버리는. 그렇게 되면은 손해가 굉장히 많아진다. 왜냐? 계속 산화를 막아주니까. 막아주는 걸 끊어버리면은 산화가, 그냥 계속 산화가 일어나면 뭡니까? 안에 있는 모든 내장이나 혈관들이 너덜너덜해집니다. 산화가 되면은. 그러면 이제 터질 수도 있고 혈전이 생기기도 하고 문제가 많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념을 가지고 제가 지금 비타민 C를 먹은 지가 한 6년째. 나도 얼마 전에 먹었다니까, 이게. 그때 딱 먹고 서울에 가가지고 기능의사하고 의논을 했습니다. 내가 이 가스가 나가가지고 정말 깝깝하고 몇십 년 동안 진짜 고생하고 있는데, 좋은 내가 유튜브를 통해서 당신 강의를 보니까 당신이 나를 해결할 것 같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해결해달라. 그게 그 의사한테 진단받으려면은 며칠을 기다려야 돼요. 겨우 해가지고 올라갔는데 해결책이 없어요. 그래 우연히 책을 보다가 비타민C가 3000 먹고 대장에 있는 미생물을 검사하니까 다 바뀌더라는 것입니다. 4000을 먹고 하니까 안에 있는 대장에 안에 있는 미생물이 완전히 다 바뀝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기능이에요. 기능. 비타민C의 기능입니다. 항산화 말고 또 기능입니다. 이게. 이 기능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처음에 이왕재 교수가 2000을 먹고 있더라고요. 2000. 1000, 1000 두 개를 세 번을 먹으니까 하루에 6알을 먹은 거죠. 내가 참 따라 했거든요. 일주일 만에 딱 배가 쫙 낫는 거야. 이야, 난 그렇게 내가 아프고 나서 그런 경험 처음이었습니다. 와, 이게 뭐야 도대체. 내가 갔던 병원마다 전화해가지고 이런 환자 오면 좀 이렇게 비타민C를 권해라 좀 전화해주고 싶더라니까. 다른 의사들 아무도 몰라요. 저 하동까지 가가지고 거기까지 가가지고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비타민C 고단히 먹는 것조차도 이해를 잘 안 하더라고, 그게. 자기는 그 귤 까가 먹더라고, 귤. <laughs> 귤 까가 먹던데. 근데 내가, 아, 이거 또 아니구나. 답답한 놈이 우물 판다고 계속 봐가니까 비타민C가 푹 나오는데, 이 비타민C는 항산화만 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다. 기능을 가지고 있다.